네, 안녕하세요. 축구생각입니다. 축구 승무패 토토 6회차 간단하게 복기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프로토가 오랜만에 고배당이 적중이 됐습니다. 보통은 좀 이 저배당인 좀 안전한 픽을 주력이 이제 적중될 때가 많은데 오랜만에 좀 고배당이 당첨이 돼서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. 뭐 배당은 44.5배당으로 높지만 금액이 굉장히 적죠. 500원인데 이게 가끔씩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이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주에 금액을 정해놨습니다. 그래서 토토에 좀 쓰는 금액이 많고 프로토는 사실 도움이 되시라고 올리시는 거여서 저는 큰 금액을 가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통 이 주말에 이제 10,000원을 사용을 하는데 토요일에 5,000원, 일요일에 5,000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픽을 보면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력에 3,500원, 그리고 부주력에 1,000원, 그리고 이 고배당에 500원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금액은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, 저는 일주일에 쓰는 금액 상한선을 토토에 이제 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토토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이 풀백이고 우측이 최종 픽입니다. 좌측이 풀백 같은 경우에는 11개 적중으로 오랜만에 좀 등수에 들었지만 금액은 크진 않습니다. 하지만 등수에 좀 들었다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좀 아쉬웠던 좀 경기들이 좀 많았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종 픽 같은 경우에는 10개가 적중이 됐고요. 1번 경기 그라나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 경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. 제가 two pick을 썼기 때문에. 근데 사실 경기력을 봤을 때는 아틀레티코가 굉장히 답답했었고 굉장히 고전했었습니다. 그라나다가 수비적으로 좀 나오면서 이 그라나다의 버스를 뚫지 못하는 그런 아틀레티코의 모습, 그리고 전방에서의 펠릭스 그리고 르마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선수가 없다 보니까 전방에서의 이 수아레즈가 좀 고립되는 모습들과 약간 뭐 창의성이 좀 없는 그런 공격에서의 그런 풀어나가는 모습들이 많았어서 이 경기 그냥 0대0 무승부로 끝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틀레티코가 요렌테 선수가 굉장히 그건 막기 좀 힘든 공이죠. 그래서 선제골을 넣으면서 아틀레티코가 무난하게 이기나 했는데 또 그라나다가 동점골을 넣었죠. 그래서 이대로 끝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틀레티코가 이제 굴절이 되면서 득점을 하면서 이제 승리를 했죠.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긴 해요. 근데 이 경기에 투폴 쓴 거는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합니다. 왜냐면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었던 경기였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두 개의 픽 다 무패로 이제 two pick을 가면서 적중이 됐고요.
이번 경기는 제가 거의 대부분의 픽에서는 도르트문트의 단통 승으로 갔지만 풀벳에서는 무승부까지는 좀 바쳤습니다. 그렇게 바친 이유는 호펜하임의 경기력을 생각했을 때 뒷공간이 굉장히 많이 내주기 때문에 도르트문트에게 상대가 안 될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도르트문트 키퍼가 너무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주전 로만 비어키 선수가 이제 결장 예정이었었기 때문에 이 지난 경기에서도 사실 도르트문트가 좀 어이없게 좀 골키퍼의 이런 막을 수 있는 공들을 못 막으면서 이제 실점을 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또 그대로 나왔어요. 이 막을 수 있는 공들을 너무 불안했고요. 이 본인도 서브 키퍼가 자신이 없는지 잡아도 되는 공들을 다 그냥 쳐내서 코너킥으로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불안했어서 이렇게 무승부까지 바쳤었고 풀벳에서는 적중이 됐습니다. 하지만 이 최종 픽에서는 좀 의심을 많이 하진 않았었기 때문에 적중에서 실패를 했었고요. 3번은 제가 아예 그냥 생각을 못했었던 경기였었던 것 같습니다. 이 경기는 레버쿠젠이 저는 당연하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제 이제 좀 제 거를 좀 많이 참고하셨다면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레버쿠젠이 저는 지금 경기력을 봤을 때 지금 우측에서의 디아비 이번 경기에서 뭐 좌측으로 나오긴 했었지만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마인츠의 수비 정도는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, 뚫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뚫어내지 못하면서 무승부가 나왔죠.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뭐 마인츠가 뭐 골치소만 아니었으면 어떻게 보면 이길 수도 있었던 경기였었고 개인적으로는 아예 예측에서 실패했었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적중에서 실패를 했고요. 4번은 초안에선 제가 브레멘의 사이드로 봤었죠. 승무 쪽 사이드를 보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브레멘의 경기력과 프라이부르크의 경기력을 비교해봤을 때 프라이부르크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은 있기 때문에 단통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투표율도 좀 균등하게 분배가 됐기 때문에 단통으로 생각을 했고요. 단통이라면 무승부가 더 좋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경기력을 봤을 때. 그리고 제가 뭐 브레멘 사이드로 봤었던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. 상대 전적에서 브레멘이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지지 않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고 홈에서는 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 때문에, 그리고 원정에서의 프라이부르크라는 점까지 포함을 해서 저는 좀 이변으로 봤었고 이변이면 무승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적중이 됐습니다. 5번 경기 슈투트가르트 대 헤르타 베를린, 이 경기는 초안에서는 제가 무패 쪽으로 봤었죠. 근데 조금 아쉽긴 해요. 이 경기를 무승부까지 바쳤어야 됐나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슈투트가르트의 단통패로 갔었고 헤르타 베를린이 4연패 중이었었는데 홈에서 좋지 않은 슈투트가르트 상대로 5연패는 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
그리고 슈투트가르트가 공간을 많이 내주기 때문에 헤르타 베를린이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고요. 초안에서는 무패로 봤었지만 단통패로 바꿨었던 부분은 두 팀의 맞대결에서 좀 무승부가 적다라는 점 때문에 이 경기는 단통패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단통패를 가서 적중해서 실패를 했습니다. 헤르타가 못하진 않았습니다. 반면에 슈투트가르트 역시 좀 못하진 않았었고요. 경기력 봤을 때는 약간 승패로 좀 나눠질 경기처럼 경기력에서는 그렇게 보이긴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추가 득점 없이 이렇게 1대1로 무승부가 나오면서 적중해서 실패를 했습니다. 6번은 제가 지운 경기가 다 이제 정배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거는 사실 이변을 봤는데 다 이변이 나오지 않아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로테이션을 공격진에서 돌리긴 했습니다. 엔네시리나 수소 이런 선수들을 교체로 투입을 시키면서 약간의 체력 안배를 시켰었고 약간 무승부로도 끝날 수도 있었던 그런 경기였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세비야가 지금 좋은 흐름을 이어가면서 승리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저는 이제 적중은 하긴 했지만 폴더를 조금 아깝게 좀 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좀 가더라도 차라리 지우는 것보다는 그냥 승무 투픽만 가야 됐었었나, 가야 됐었었지 않았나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경기고요. 7번은 의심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체력적으로 좀 좋진 않더라도 상대가 알라베스여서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대승을 했습니다. 적중을 했고요. 8번은 이 경기도 제가 대부분의 픽에서 우니온 베를린의 단통 승만 보다가 샬케가 원정에서 좋진 않지만 지금 우니온 베를린의 결장 예정자가 좀 너무 많았었고 우니온 베를린의 최근 경기력도 좀 불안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를 좀 무승부까지 좀 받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무승부까지 그런 부분 때문에 풀벳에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적중이 됐고 최종 픽에서는 단통 승만 가서 적중해서 실패를 했습니다. 9번 같은 경우에는 헤타페의 단통 패로 이 경기도 소시에다드가 좀 힘겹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고 어쨌든 승리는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헤타페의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, 그리고 소시에다드의 부상자가 좀 복귀한 점과 지난 경기 다득점을 했던 부분에서 이 경기는 헤타페 상대로 소시에다드가 승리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봤기 때문에 헤타페의 단통 패로 갖고 적중을 했습니다. 10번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쾰른 경기, 이 경기도 좀 이변을 봤었는데 이 경기는 아직 보진 못했습니다. 이 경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프랑크푸르트가 좀 무난하게 이기면서 쾰른 상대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연승을 이어나가는 프랑크푸르트의 모습이 됐고요.
11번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의 좀 단통 승으로 갔었죠. 제가 초안에서는 좀 무승부 쪽으로 좀 중심을 두다가, 왜냐면 레알 마드리드가 주중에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초안에는 좀 생각을 했다가 레알 마드리드가 주중에 경기하는 모습을 보고 크로스 상황에서 굉장히 좋았던 모습들은 발렌시아 상대로 발렌시아가 크로스 수비에 약하기 때문에 저는 레알 마드리드가 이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단통 승으로 가서 적중이 됐고요. 12번은 좀 아쉬워요. 이 경기는 패턴이 있어서 그 패턴대로 무승부를 갔어야 됐는데 조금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풀벳에서 이 경기를 단통 무승부로 가려다가 단통 승으로 바꾼 게, 제가 무승부를 보고 있는 경기가 7경기가 있어가지고 이 경기까지 포함하면 무승부가 총 8개였습니다. 근데 <laughs> 8개는 현실적으로 나오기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무승부가 7개가 나왔죠. 그래서 이 경기를 좀 무승부로 갔었어야 됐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어쨌든 볼프스부르크가 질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홈에서 패배가 없는 팀이었고 글라드바흐가 원정에서 좋지 않았었던 그런 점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 사이드로 생각을 했고, 초안에서는 단통 승 쪽으로 좀 생각을 하다가 패턴에서 이 볼프스부르크가 홈일 때 글라드바흐 상대로 승리하고 그 다음 경기 무승부하고 그 다음 승리하고 그 다음 경기 무승부하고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. 직전에 홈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가 승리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 패턴에서는 무승부가 나올 그런 패턴이어서 이 패턴을 조금 더 믿고 했었어야 됐지 않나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어쨌든 최종 픽에서만 적중이 됐고 풀벳에서는 적중해서 실패를 했습니다. 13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초반 때는 에이바르의 승 쪽을 좀 보다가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그래도 공격에서는 에이바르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. 바야돌리드가 결장 예정자가 좀 많았었고 지금 두 팀의 경기가 저는 무승부가 투표율이 한 40%, 한 50% 가까이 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막상 투표율을 보니까 에이바르가 투표율이 정배당이었고 그리고 이 무승부의 투표율이 그다지 좀 높진 않았어서 이 경기 무승부로 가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경기력대로 무승부로 가서 적중이 됐습니다. 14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최종 픽에선 단통 패로 갔었고 풀벳에서는 승패 방향으로 갔었죠. 일단 비야레알이 4연속 무승부 중이었었기 때문에 5연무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승과 패 중에서 하나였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력을 봤을 때 비야레알이 최근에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반면에 베티스는 바르셀로나 상대로도 굉장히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경기력은 베티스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베티스 쪽으로 조금 더 중점을 뒀었고, 풀벳에서는 좀 안전하게 승패로 갔었고 최종픽에서는 단통 패로 가면서 적중이 됐습니다.
일단 이 경기 뭐 라이브로 좀 봤었는데 2대0 나오고 나서 이 경기는 좀 포근하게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점을 하면서 이제 막판까지 좀 똥줄 탔었습니다. 비야레알이 막판에 골을 넣었는데 그거 심판이 반칙을 물어가지고 그거는 사실 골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또 5연속 무승부가 될 뻔했었는데 심판 덕분에 베티스가 승리를 하면서 등수 안에 들었었던 그런 경기였었고 프로토까지 이제 적중이 됐었죠. 저는 이제 또 7회차 경기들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주중에 이제 챔스와 유로파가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는 좀 이변이 많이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내일 또 이 7회차 초안 경기들로 다시 찾아오고요. 그리고 이 영상 찍고 나서 바로 주중에 있는 챔피언스 리그 4경기에 대해서 프로토 영상, 예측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